자, 이런 얘기입니다, 지금. 우리가 이제 큰 수를 기역이라고 그러고, 얘를 주스의 무게라 그래. 자, 얘는 주스가 기역, 그 다음에 빈 병이 니은이에요. 자, 또 3번과는 좀 다르게 풀고, 원래 이런 식의 풀이가 지금 교재 원래 풀이입니다, 지금. 그러니까 주스와 빈 병의 무게를 합친 게 2000이에요. 2000g. 그 다음에 주스에서 빈 병의 무게를 뺀 게 얼마는 거야? 그렇죠. 400g이다. 이런 얘기지. 그럼 우리가 첫 번째, 자, 두 수의 합에서, 그렇지? 그 다음에 두 수의 차를, 자, 더한 후에, 그렇죠? 자, 2로 나눠보자. 자, 그럼 그건 큰 수가 된다. 이런 거고. 자, 또 하나는 두 수의 합에서, 자, 두 수의 차를 빼는 거야. 지금 이렇게. 그리고 2로 나눠주면 그건 작은 수가 된다라는 게 지금 이 챕터 1의 내용이죠. 그럼 우리가 뭐, 요 첫 번째 방법을 쓰든 두 번째 방법을 쓰든 관계없는데, 포도주스니까 우리가 요 방법을 한번 써봅시다. 자, 두 수의 합 얼마입니까? 2000이죠. 자, 2000에서 두 수의 차는 400이네. 그죠? 자, 얘네들을 더합니다. 더한 다음에, 자, 2로 나눠주자. 자, 그럼 2400을 2로 나눴다는 얘기예요. 이렇게. 그럼 얼마야, 그게? 1200이잖아. 그죠? 1200. 이게 바로 뭐다? 그렇지. 주스의 무게를 말합니다.